이 판 길다 진짜. 이렇게 길게 한 판을 한 건 처음이다. 그리고 이렇게 아이템이 좋게 한 건 처음이고. 아, 처음 아니구나. 저번에 다이아 갑옷, 다이아 모자, 다이아 바지까지 맞췄었는데 어떤 다른 팀이 밀쳐가지고 내가 망했었었지. 그래도 이번에는 좀 다이아도 제일 많이 모은 것 같고 그런데? 다이아 업그레이드도 하고. 여기도 다이아 업그레이드 했나? 여긴 안 했네. 조심조심. 누가 볼게? 누가 볼까? 몰래 먹는 누가 조심조심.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. 오케이. 뭐야, 꼈어 꼈어. 여기에서 숨어서 있다가 얘는 업그레이드 얼마나 했네? 나 우리랑 똑같이 했구나. 여기서 25개 먹어야겠다. 친구들 한숨 자고 올게. 뿅! 친구들 이제 우리 집 가서 먹어야겠어. 여기에 누가 올까 겁나거든? 그래서 우리 집 가서 먹을 거야. 이제 곧 있으면 다이아 업그레이드 되거든? 저 녀석은 왜 아까부터 저기 있는 거지? 알았어, 니 집 부실게. 하하하하하하하. 올라가서 부시면 되는 거지? 올라가면 되니까 뭐 별거 아니지. 나도 다이아 먹을래. 뭐 다이아검까지 생겼네, 저 녀석. 세 개만 더, 세 개만 더. 하나만 더, 하나만 더. 오, 겁나 빨리 나온다. 거의 금보다 빨리 나오는데? 너무 빠른데, 이거? 고마워. 다시 되돌려주는구나. 착한 친구구나, 넌. 난 다이아검 좀 할게.
다음 업그레이드는, 오, 업그레이드 다 됐나 보네. 이게 끝이네. 야, 철갑옷까지 입었네? 나보다 더 세졌어, 저 녀석. 나도 철갑옷을 입을 거야! 일곱 개만, 일곱 개만. 금보다 더 빨리 나와. 와, 대박이다. 이렇게 업그레이드 한 건 처음이다. 하나만 더, 하나만 더. 오호! 오, 다이아 곡괭이까지. 갑옷 가질 사람은 다 가지라고. 나 다이아 곡괭이만. 저기 옐로우 팀이다. 옐로우 팀을 죽이러 가볼까? 잠깐만, 다이아 곡괭이 다이아 12개인가? 자, 나 잠깐만 보고 올게. 가격 좀. 이거 아닌데? 10개네? 9, 10. 다이아 8개구나. 이렇게 비쌌다고? 너무 비싼데? 싸네? 너무 싸잖아. 이제 다이아 8개 정도는 뭐 식은 죽 먹기입니다. 그리고 이제 화살도 사볼까? 아, 너무 행복해. 아, 다이아 11개야 벌써. 좀 비싼 것 좀 사볼까? 비싼 활, 화살, 비싼 활 없나요? 제일 비싼 게 25개네. 금방 모으죠. 주민 아저씨 기다리세요. 근데 아저씨는 맞나? 아저씨인가? 저 녀석도 저 팀, 다이아 먹으러 저 팀 가네.
24, 25. 야, 너 가죽 갑옷 입어서 뭐 하려고 너 방금. 여긴 어디야? 아니, 너 뭐 하는데? 얘들아, 이거 우리 어떻게 가? 여기로 가는구나. 꽤 뭐하냐, 이렇게. 동굴 소리다. 이거 왠지 11번째 동굴 소리 같은데? 옛. 뭐야? 어, 저기 있다. 저거 센데? 저것도 다이아 25개나 보네. 와. 얘 내 건데. 더 비싼 거, 더 비싼 거. 엄청 비싼 거요. 아, 참 맞다. 이거 효과부여 사과였지? 제일 비싼 거. 아, 다이아 갑바 좀 입어야겠다, 이번엔. 효과부여 사과 대신. 일단 고기 좀 먹고. 일단 다이아 기다리는 참에 뭐 애들 좀 맞춰볼까? 화살로? 아, 이거 아닌데? 에이.
나 화살 아직 많거든? 아, 진짜 겁나 잘 피하네. 미꾸라지네, 미꾸라지. 어? 한 저기쯤? 그럼 한 여기쯤? 그렇다면 한 여기쯤? 아, 여기? 아, 그렇다면 여기? 오케이, 라이트. 한 여기쯤? 한 저기? 오케이. 으악. 독하구먼. 였다! 왜 자꾸 맞추네? 배고픔이 난다. 이제 다이아 좀 먹으러 가볼까? 30, 31, 32. 왜 다이아 갑옷이 없네? 아, 그럼 효과보에 사과나 사야겠다. 두둔. 나한테는 엄청나게 좋은 사과가 있다고. 조심하라고. 얘들아, 진짜 조심해야 될 거야. 화살 낭비, 후후. 화살 낭비도 아주 괜찮습니다. 괜찮아요, 네? 오, 내려간다, 내려간다, 내려간다. 어딨어? 저기 있다. 이쯤? 이쯤? 오, 한 이쯤? 겁나 잘 피하네. 이쯤? 오케이.
나한테 덤볐다가는 잘못될 수 있다는 걸 보여줘야겠어. 으악! 여긴 어디야? 죽이러 가는 곳이구나. 왜 겁나? 잘못하면 이게 뭐야? 이건 뭐지? 에메랄드 두 개다. 아주 난 덤비고 싶구만. 친구들 안녕.